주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 좋아하시는지요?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극장에 가면 항상 영화 시작하기 전에 보여주는 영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비상구가 어디 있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영상입니다. 우리 교회 비상구 뒤로 나가서 어쨌든 밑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영화만 그러는 게 아니고 비행기를 타보면 비행기 승무원이 항상 앞에 말하는 게 뭐죠? 산소 마스크가 어디서 오는지, 구명조끼는 어디 있는지, 그리고 맨 마지막에 비상구 위치를 알려줍니다. 특히 비상구 앞에 앉아 계신 분들, 승객은 이 승무원을 도와서 탈출을 도와야 될 의무사항까지 알려주게 되죠. 처음 들어보시는 표정인데 <laughs> 비행기 안 타보셨으면 잘 모르죠. 여러분, 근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 정말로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완전히 막다른 사방으로 꽉 막힌 곳에서 도망쳐야 할 곳에 있을 때 우리가 꼭 찾아야 할 게 바로 우리 인생의 비상구입니다. 우리 인생에 탈출할 수 있는 비상구. 성경에서는 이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오늘 우리 주차 형제가 저랑 짠 것도 아닌데 사람이 감당할 수밖에 없는 시험만 주신다, 이 말씀을 말씀하잖아요. 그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 피할 길을 영어로 보면 a way out 이래요. 어떤 길인데 밖으로 나가는 길이에요. 이게 한마디로 뭐냐? 비상구입니다. 피할 길, 비상구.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어떤 어려움 속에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피할 길, 비상구를 열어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있는데요. 제가 어려울 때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시고 또 그 시험을 감당할 수 없을 땐 감당할 능력도 주시고 그 능력으로도 어떻게 해낼 수 없을 때는 반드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는, 우리에게 비상구를 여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고 한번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한번 쳐다보시고, 그런데 왜 두려워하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신다면 우리가 두려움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난주에 우리 이어서 계속 사무엘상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기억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잠시 좀 복습해서 말씀드리면 한번 지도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저기 붉은색으로 표시된 데가 예루살렘입니다. 그 옆에는 사해바다가 이렇게 있죠. 다윗은 이 예루살렘을 거점으로 활동했고 사울을 피해서 저 광야 지역 전체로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장인 어른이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오는 거예요. 그 세월을 십수년간 하면서 너무 지쳤습니다. 처음엔 하나님을 의지했지만 이제 하나님도 보이지 않게 되는 지경까지 이르렀어요. 지난주에 우리 말씀에 27장 1절에 다윗이 혼자서 생각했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생각이 무슨 생각이었냐면 나는 곧 사울에게 붙잡혀 죽겠구나. 갑자기 사단이 던져준 두려운 생각이 마음에 들자 그가 염려하기 시작하고 그 두려움에 매몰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했냐면 이제 저기 검은색으로 표시된 데가 블레셋 나라입니다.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던 나라예요. 근데 차라리 적국에 가서 적의 왕에게 나에게 거할 수 있는 곳을 마련해 주십시오. 망명을 요청하면서 그 가드라고 하는 곳, 저기 노란색으로 표시된 곳이 가드입니다. 가드의 왕 아기스 왕에게 내가 살 곳을 좀 마련해, 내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면서 망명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 다윗이 조금 더 훈련받으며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기를 원했지만 다윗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오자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시작해요. 살 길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시작했는데 그게 아기스 왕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왕이 허락한 시글락이라는 지역에 600명들의 부하와 실솔들을 데리고 그곳에 살면서 이제 사울의 추격이 끝났으니 나는 좀 평안한 인생을 살겠구나. 이제 나는 안전한 삶을 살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요. 이게 웬일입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기스 왕을 의지하게 된 인간적인 결정을 한 그날부터 다윗은 더 영적으로 고통받고 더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됐고 진실만을 말했던 다윗이 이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되고요. 다윗은 항상 수금을 타며 하나님을 예배했던 사람인데요. 이제 다윗의 손에는요, 예배가 사라지고 창과 칼이 들려서 수많은 사람들을 약탈하고 거기서 노략질한 물건으로 먹고 사는 생존을 위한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사명을 버리고 이제 생존을 선택한 그런 삶이 된 것이죠. 아기스 왕의 입장에서는 다윗이 이제 자기의 고국을 버리고 자기의 왕을 배신하고 우리나라로 왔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지 않겠구나라고 안심하면서 있었지만, 그리고 다윗 입장에서는 이 아기스 왕을 더 신뢰하게끔 만들어야 됐어요. 자기를 의심하면 안 되니까 아기스 왕에게 찾아갈 때마다 어떤 거짓말을 했냐면, 아기스 왕이 물어봤어요. 오늘은 어디를 치고 왔느냐? 어느 나라와 전쟁을 하고 왔느냐 했을 때 다윗이 거짓말을 합니다. 제가 유다 나라 이스라엘에 가서 나의 민족들과 싸우고 왔습니다. 그들을 다 죽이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또 노략질을 하고 왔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아기스 왕 입장에서 좋죠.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 잘했다. 너가 이제 다시는 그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겠구나. 영원히 나의 종이 되겠구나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거짓말도 하루 이틀이죠. 어느 순간이 되니까 더 이상 거짓말 할 수 없는 아주 위기의 상황을 다윗이 맞게 되는데, 그게 바로 오늘 28장 1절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시작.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여태까지는 전쟁이 없었는데 이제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면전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다윗은 자기 고국의 형제들과 함께 맞서서 싸워야 할 처지가 된 거예요. 맨 앞에 다윗이 서 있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저가 이제 완전히 우리를 돌아섰구나. 우리 민족의 반역자가 됐구나 하면서 다윗은 다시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는 자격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자기가 사울왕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판결과 하나님의 그거를 약속을 믿으면서 사울을 죽이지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는 전쟁에 나가면 사울왕에 맞서서 사울왕을 죽이든지 아니면 자기가 죽든지 이런 이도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만약에 전쟁에 나가지 않겠다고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기스 왕이 의심하고 너가 그동안 나에게 스파이 노릇을 했구나 하면서 다윗과 가족들을 이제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사면초가 진퇴양난의 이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영화를 봤던 기억이 나는데 정확하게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데 이와 비슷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한 경찰이 마약 조직을 소탕하기 위해서 그 조직 안에 잠입해 들어가는 내용이었어요. 근데 의심을 사지 않으려고 자기의 과거를 다 신분을 세탁하고 심지어는 교도소에까지 들어가서 한 2, 3년간 거기에 머물면서 그 마약 조직들의 일원들과 친해지게 됩니다. 신임을 얻고 결국엔 이 조직원이 되고 나중에는 아주 신임을 얻어서 이 보스의 오른팔이 되고 2인자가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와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 조직에 또 다른 비밀 경찰이 있었던 거예요. 같은 임무를 띠고 다른 경찰이 숨어서 들어왔다. 그 사람이 적발이 되고 잡힌 겁니다. 그리고 고문을 받기 시작해요. 정체를 대라. 그리고 이 조직에 너 말고 또 이런 비밀 경찰 노릇하는 스파이의 이름을 대라 라고 말하니까 이 경찰이 고문을 그렇게 받으면서 죽을 상황까지 놓였는데 입을 열지 않는 거예요. 결국 죽이라 라는 명령에 이제 그 죽이는 처형을 누가 하느냐? 공교롭게도 바로 이 또 다른 비밀 경찰인 이 2인자에게 총을 주면서 네가 쏴 죽이라고 합니다. 자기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으려고 끝까지 비밀을 지켰던 자기의 동료를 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죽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다윗이 바로 이 상황이에요. 쏘지도 못하고 거부하지도 못하는 아주 큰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는 아기스 왕의 아주 치졸한 정치적 음모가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다윗을 맨 앞에 두었을 때 이스라엘이 받을 충격과 혼란을 야기시킨 거예요. 예를 들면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가 그동안 존경하고 따라왔던 사울 왕의 사위, 그리고 이 나라의 2인자, 그리고 왕이 될 그 사람에게 대항할 수 있는 이스라엘 군사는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내분이 일어날 것을 아기스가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이용해서 다윗을 앞에 세운 거예요. 다윗은 아기스의 도움을 받고자 했지만 사실은 아기스는 다윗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더 치졸한 사단의 계략이 더 숨어 있습니다. 사단은 무엇을 원했는가? 앞으로 다윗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 사명을 통해 앞으로 이스라엘 왕이 될 뿐만 아니라 그 다윗의 왕조를 통해 누가 태어나시느냐? 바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단은 다윗의 인생을 파멸하기를 원했고 그의 사명을 포기하게 만들기 원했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실패한 인생으로 만들기 위해서 무슨 생각을 넣어주면 두려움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려움을 가지고 망명하게 하고 결국은 아기스의 종이 되는, 그래서 오늘 같은 상황을 벌이게 만드는 사단의 계략이 있었던 것입니다. 올무에 걸린 거예요. 여러분, 자승자박이란 말 알지 않습니까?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 올무에 걸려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앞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그분이 무슨 길을 열어주세요? 피할 길을 열어주세요. 우리를 위해 비상구를 열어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오늘 다윗에게도 하나님이 전혀 예상치 못한 기적적인 방법으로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데 어떻게 하셨느냐? 29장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장면을 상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29장 1절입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라. 자, 진이 쳐진 상황이에요. 이쪽에서는 블레셋 군대가 진쳤고 저쪽에서는 이스라엘 군대가 진쳤고 저 뒤에서는 아기스 왕과 그 뒤에 다윗과 부하들이 어쩔 수 없이 끌려 나오는 상황이에요. 이제 몇 분만 있으면 이스라엘과 다윗이 만나게 되는 그런 딱 상황이었습니다. 나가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얼굴을 가릴까 어떻게 할까 걱정하고 있는 그 상황에 갑자기 3절에 보니까 블레셋 군사의 지휘관들이, 방백이라고 하는 것은 지휘관들입니다. 그들이 뭐라고 갑자기 이야기를 하냐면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라고 얘기해요. 이 말은 뭐냐면 그제서야 다윗 무리를 발견한 겁니다. 블레셋 다른 장군들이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굽니까 하면서 알아본 게 바로 다윗이었어요.
히브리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유대 민족을 낮추어 부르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일본 시대에 우리나라 사람들 조센징이라고 불렀던 것처럼 이 지금 일본 전쟁과 저기 조선과 전쟁하는데 조센징들이 지금 우리 편에 있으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면서 아기스 왕이 따지는 내용입니다. 그랬더니 아기스 왕이 이렇게 변론합니다. 이 사람 처음에는 사울의 신하 다윗이었지만 내가 1, 2년 이와 함께 있어 보니 이제 완전히 우리 편이 됐습니다. 저가 고국을 배신했기 때문에 저는 고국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완전히 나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고 나는 지금부터 이가 망명하러 온 오늘까지 그의 허물을 본 적이 없습니다. 잘못한 사람이 아닙니다. 정직한 사람입니다. 믿을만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4절에 보니까 이 지휘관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4절 읽어봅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라. 돌려보내라. 믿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지휘관들이 왕에게 항명하고 있는 거예요. 분노하면서 이것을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당시에 왕이 결정하면 그냥 가는 것이죠. 근데 지휘관들이 이렇게까지 강하게 반대를 하니까요. 아기스 왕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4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한번 넘겨주십시오. 전쟁에 딱 나가는 순간 그가 돌변해서 우리 블레셋을 치는 첩자 노릇을 할 테니 그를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라는 사울에게 화해하기 위해서 분명히 우리의 목숨을 그에게 전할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이 6절에 보니까 아기스가 결국 이 방백들의 말을 의지하게 됩니다. 믿게 됩니다. 그래서 6절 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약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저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자기는 같이 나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수령들이 반대하니 이번만큼은 가서 쉬어라. 오히려 축복하면서 고향으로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 상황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우, 잘 됐다. 아우, 좋다 하겠습니까? 그런 경우 혹시 해보신지 모르겠어요. 내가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오늘 만나자. 몸도 안 좋고 좀 안 나갔으면 좋겠는데 어쩔 수 없이 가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아, 안 나갔으면 좋겠는데, 안 나갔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 친구한테. 뭐라고 하냐면, 야, 내가 약속이 생겼어. 오늘 약속 못 지킬 것 같아. 오늘 안 나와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어요? 어, 그래? 그러겠습니까?
아, 내가 이 약속을 지키려고 지금 얼마나 지금 기대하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하면서 막 오히려 마음속으로는 막 이렇지만 겉으로는 지금 화를 내는 그런, 여러분 그런 기억이 있으십니까? 오늘 다윗이요, 8절에 보니까 막 억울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기스 왕에게 막 따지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지금 사울과 싸우고 싶다는 거예요. 나는 이 원수들 이스라엘과 싸우고 싶은데 왜 나를 말리냐는 겁니다. 하면서 오히려 막 아기스 왕에게 억울함을 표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은 진실한 마음이 아니죠. 휴, 다행이다 하면서도요, 혹시나 들킬까 봐. 또 지금 지휘관들이 자기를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든 가려야 해요. 그러니까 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목전에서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어쩔 수 없이 가라는 거예요. 오히려 아기스가 부탁을 합니다. 저는 이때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지 좀 생각해 봤어요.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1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더라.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쪽으로 올라가고 이스라엘 사람인 다윗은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한편으로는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헛헛하고 좀 허무한 생각도 들고 지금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1년 4개월 전에 만약에 내가 블레셋으로 망명하지 않았더라면 바로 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다윗은 사울의 요청에 의해서 이 전쟁에 나가서 블레셋과 맞서는 사람이 됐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대로 아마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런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두려움 가운데 잘못된 선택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선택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자기 혼자 지금 전장터에 나가지도 못하고 또 그렇다고 전장터에 있는 형제들을 도와줄 수도 없는 상황인 거예요. 거기서 맞서서 싸우고 있는 그 형제들을 보면서 사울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고 한편으로 지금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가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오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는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가? 그는 하나님이 열어주신 비상구를 열고 밖으로 나가면서 아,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하지만 동시에 내가 왜 이 상황이 되었을까라는 생각들을 했을 거예요.
바로 그 순간 다윗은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던 그 하나님, 그러나 지금 자기에게 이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을지 모르요. 하나님, 지금 제가 여기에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이제는 고향으로도 못 돌아가요. 이제는 블레셋에 남아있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나는 어디에 가야 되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고 아마 고민하는 그런 마음 심정이 아니었겠습니까? 제가 미국에서 유학하고 있을 때 아주 작은 한인교회를 섬겼습니다. 전체 성도들이 한 20명도 채 되지 않는 아주 작은 교회였어요. 친구의 소개로 한번 방문하게 됐는데 바로 그날 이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좀 저에게 어려운 사정들을 이야기하면서 나와 좀 같이 사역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거절을 할 수가 없어서 기도하면서 제가 그 교회를 같이 섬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목사님 사모님 성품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 성도들도 사랑하지만 이 같이 부교역자 하는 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정말로 아껴주셨어요. 그리고 본인도 사실은 100만 원도 채 안 되는 사례비를 받으면서 저에게 30만 원을 나눠주신 거예요. 교통비 하라고. 저도 사례도 받지 못하고 그렇게 목사님의 교통비를 받으면서 거기서 유스 사역을 하고 젊은이들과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기뻤어요. 성도님들은 몇 분 안 됐지만요, 비전이 있었고 같이 공동체의 그 나눔이 기쁨이 있었고 함께하는 그 비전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어떤 날 한 성도님이 교회에 등록을 하시게 되셨어요. 근데 이 성도님은 제가 있었던 그 달라스 지역에서 유명한 분이었어요. 왜 유명하냐? 돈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이 도넛 가게를 3개 정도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이제 그 햄버거 가게까지 또 같이 운영하시는 분이세요. 원래 목사님 사모님이 이 도넛 가게 캐셔로 새벽에 나가셔서 아르바이트를 하셨거든요. 근데 이 가게를 막 확장하면서 나중에 믿고 맡길 사람이 없으니까 이 성도님이 목사님에게 그런 제안을 한 거예요. 목사님, 어차피 목사님도 생활이 어려우시고 저도 믿고 맡길 매니저가 필요한데 혹시 우리 새로 시작하는 햄버거 가게에 매니저 역할을 좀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근데 목사님이 처음에 거절하셨어요. 나는 주일 사역도 해야 되고 또 교회 일들도 있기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십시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만 하루에 4시간만 해주시고 나머지는 아르바이트 흑인들이라든지 멕시칸들이 있으니까 매니저 역할들만 해주고 관리만 해주시고 토요일, 금요일, 토요일, 주일은 온전히 사역을 하십시오 라고 한 거예요. 저희들에게 이렇게 부교역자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나눴을 때 저희가 반대를 했습니다. 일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일할 수 있지만 성도님의 가게에서 일하는 건 옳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성도님이 주는 월급을 받으면서 목사님이 그렇게 일하는 게 여러 가지 면에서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우려를 표했는데 결국에는 그분이 너무 간곡히 요청하는 거예요. 지금 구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가게 문을 닫아야 되는데 그럼 목사님 어떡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목사님, 사모님이 그 가게를 맡아서 이제 매니저 역할을 하게 해주죠.
얼마나 성심껏 하셨는지 가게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잘 되니까 문제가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르바이트를 하는 흑인들과 멕시칸들이요, 이 책임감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연락도 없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메꿔야 됩니까? 목사님 사모님이 나가야 돼요. 처음에 4시간만 해달라고 그랬는데 어느 날 6시간, 8시간, 10시간까지 일하는 거예요. 금, 토, 일은 무조건 말씀 준비를 빼야 되는데 갑자기 토요일날 나가게 되는 거예요. 아니 심지어 주일날 설교 마치고요, 주일날까지 일을 하러 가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근데 참 아이러니한 거는요, 이 성도님은요 2주 동안 괌 여행 간다고 주일날 빠지고 가게 맡겨놓고 자기 여행 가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은 설교하고 그 집에 가서 아르바이트하고 또 돌아서 목회에 집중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결국에 이제 목사님이 고민 고민하다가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빨리 매니저를 메꿔주시든지 안 그러면 저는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매니저가 안 구해지는지 구할 생각이 없는 거지. 계속 그러다가 결국에는 안 정해진 상태에서 목사님이 그만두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도 입장에서는 또 화가 나겠죠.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할 수 있냐는 거예요. 성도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어떻게 목사님이 하던 일들 그냥 내려놓고 내팽개칠 수가 있냐고. 그러면서 교회를 떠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주변에 소문을 내기 시작하는데요. 안 좋은 온갖 소문을 다 내는 거예요. 목사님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돈적으로 정직하지 못했고 가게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은 건 다 목사님 책임이라면서 다 소문을 내고 다녀요. 다른 것도 아니지만 목사님이 그 성도의 어려움을 알고 그렇게 도와주려고 했는데 결국 돌아온 게 뭐냐면 목회에 대한 회의감이 돌아오는 거예요. 정말 몇 명 안 되는 그 성도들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저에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그런데 나중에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처음엔 원망했는데 그런 고백을 저희들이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재정적인 것보다 더 두려웠던 거는 이 성도가 떠나면 어떡할까라는 두려움이었대요. 내가 그들이 원하는 걸 들어주지 않았을 때 혹여나 떠나면 어떡할까 하는 두려움이 자기에게 있었다. 그래서 사실은 아닌 걸 알면서도 그 부탁을 들어줬고 잠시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다윗은 1년 4개월 아기스 밑에 있었지만 우리 목사님은 1년 6개월 동안 <laughs> 일하셨어요. 그리고 결국은 관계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사명도 이제 목회하고 싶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난 이제 안 하고 싶다. 내려놓겠다라는 거예요. 저희들이 같이 기도하면서 그래도 목사님 끝까지 감당하셔야죠. 그래도 다시 추스리고 일어나십시오 라고 했는데요.
그때 저희는 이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오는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나중에 들렸던 소식은요, 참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그 교회가 감리교단이었는데요. 감리교는 이 감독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파송을 합니다. 목사님 이쪽 교회 가십시오. 목사님 저쪽 교회 가십시오 해서 교인들이 청빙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 감독의 결정이 큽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한 미국 교회에서 목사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 교회는 한 3, 40명 되는 미국 성도님들 모이는 감리교회, 시골 교회인데 목사님이 필요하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목사님이 영어를 잘 못하셔요. 그냥 뭐 인사하고 하는 건 하도 생활하는 건 해도 여러분 영어로 설교를 하고 영어로 상담을 하고 여러분 영어로 목회한다는 게 쉽겠습니까? 마치 베트남 이 나라의 사람이 와서 목사님이 돼서 한국 교회를 이끌어가는 거 똑같죠. 근데 참 기적적으로요. 너무 놀라운 거는 그 교회 성도님들이 시골 분이라 그런지 모르는데 너무 순수하신 거예요. 목사님 영어 못해도 괜찮습니다. 목사님 말씀 제가 잘 알아듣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실 때 열심히 제가 성경을 읽고 미리 공부해 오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그 미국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그 사랑을 너무 많이 받으시고 거기서 막 모든 상처가 치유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소식을 나중에 제가 한국에 와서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명을 놓치지 않도록 다시 기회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막 기뻐서 연락 오는 거예요. 너무 행복하다. 이제야 목회하는 맛이 난다 그러죠. 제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참 다르구나. 또 하나는 오늘 말씀처럼 정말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그 막다른 순간에 하나님은 다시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저도 유학 마치고 돌아와서 사실 사역지가 없어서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힘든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 주시죠. 내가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시고 또 시험 당할 쯤에 뭘 내주신다고요? 피할 길. 우리를 위하여 비상구를 내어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요, 아무리 힘들어도요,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신 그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명의 자리에 있어야 하고요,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하고요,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면 힘들어도 죽을 것 같아도 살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두려워하기 시작하고요, 현재 상황과 재정을 두려워하기 시작하고요, 세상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면요, 그리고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기 시작하면요, 잠시 잠깐은 편할 것 같고 잠시 잠깐은 뭔가 회복되는 것 같지만 마침내 영적으로는 괴로워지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때로는 내 실수로 인해서, 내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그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나 있고 어떻게 보면 기도의 자리도 떠나 있고 사명의 자리도 떠나 있는 우리들인데 하나님은 다가오셔서요, 우리를 위해 피할 길을 내어 주신다는 거예요. 다윗이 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터벅터벅 그 블레셋으로 돌아오면서 그 하나님을 다시 불렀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자기를 이 위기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무슨 고백을 했느냐? 시편 40편 2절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삶 속에 혹시 정말로 이건 기가 막혀서 도대체 말이 안 나오는 상황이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옆을 봐도 방법이 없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까? 그때는요, 위를 바라보세요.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셔서 피할 길을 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찬양하기를 시작합니다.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세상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돈을 두려워하고 그랬던 모든 사람들이 이제 나의 모습을 보고 다윗을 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주찬 형제가 간증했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피할 길을 내어주셔서 정말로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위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소화도 되지 않고 심장 기능도 떨어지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요, 정말 기적적으로 치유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이제 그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많은 형제들을 이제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사명의 자리로 다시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시고요, 정말로 우리가 앞이 보이지 않은 깜깜한 곳에 있을지라도 우리를 위하여 피할 길을 내어주신 비상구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2025년 시작되는 이 한 해 주님 손 붙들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